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6년 여러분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뒤바꿀 결정적인 단 한 번의 기회가 찾아온다면 지금 과연 어디에 시선을 두고 계신가요? 모두가 주목하는 화려한 종목들 뒤편에 정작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는 진정한 성공의 씨앗이 조용히 숨어 있다면 과연 어떨까요? 이 중요한 질문과 함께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단순한 소문에 귀 기울이거나 막연한 예측에만 의존하는 시대는 이제 서서히 저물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그저 흔한 정보의 나열을 넘어 다가오는 2026년 시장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시선을 여러분께 선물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랜 역사의 통계에서 배우고 거시 경제의 복잡한 변수들을 해독하며 최첨단 기술 혁신의 파고를 읽어내는 이 세 가지 강력한 렌즈를 통해 여러분은 시장의 거친 표면 아래 감춰진 숨겨진 기회의 지도를 손에 넣게 되실 겁니다. 막연한 불안감 대신 명확한 통찰력으로 무장하고 싶으시다면 이 이야기에 지금부터 귀 기울여 주십시오. 그렇다면 과연 2026년은 우리에게 왜 이토록 중요한 숨겨진 기회의 해가 되는 걸까요? 단순히 달력의 한 페이지를 넘기는 평범한 시간이 아니라는 점을 우선 강조하고 싶습니다. 2026년은 말이죠. 지난 수십 년간 축적되어 온 거대한 변화의 물결들이 마침내 한곳으로 모여드는 지점입니다. 동시에 예측 불가능한 새로운 기술의 물결과 복잡한 지정학적 흐름이 서로 얽히고 설키며 기존의 투자 공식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새로운 형태의 기회들을 무수히 쏟아낼 준비를 하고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마치 짙은 안개 속에서 여러 갈래 길이 갈라지는 교차로처럼 지금 우리는 매우 중요한 변곡점에 서 있다는 의미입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시장의 불확실성 때문에 불안감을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바로 이 혼돈과 불안 속에서 비로소 진정한 가치와 엄청난 잠재력을 지닌 숨겨진 기회들이 빛을 발하게 될 거라는 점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나침반 없는 망망대해 같아 보일지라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분명히 나아갈 방향을 알려주는 별빛이 숨어 있을 겁니다. 우리는 이 시점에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과연 과거의 역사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을까요? 안개 낀 미래를 헤쳐나가기 위해선 먼저 우리가 걸어온 길을 되짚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과거의 그림자 속에서 미래를 읽어내는 통찰력이야말로 우리가 2026년의 시장을 이해하는 데 있어 가장 첫 번째 관문이 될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돌이켜보면 인류의 역사는 크고 작은 경제 위기들로 점철되어 왔습니다.
1990년대 후반을 뜨겁게 달궜던 닷컴 버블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을 때, 혹은 2008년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글로벌 금융위기가 닥쳤을 때, 그리고 최근 몇 년 사이 우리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던 팬데믹의 충격 속에서 시장은 과연 어떻게 반응하고 재편되었을까요? 대혼란과 함께 수많은 기업들이 쓰러져 갔지만 동시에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새로운 산업군이 고개를 들고 전혀 다른 형태의 비즈니스 모델들이 기지개를 켜며 폭발적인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마치 폐허가 된 땅 위에서 새싹이 돋아나듯 위기 속에서 늘 새로운 기회가 태동했음을 우리는 수많은 역사적 기록을 통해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2026년은 이 과거의 어느 시점과 가장 유사한 패턴을 보이고 있을까요? 아니면 기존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낼까요? 지난 역사의 페이지들을 한 장 한 장 넘겨보며 우리는 현재 시장이 처한 상황을 과거의 거울에 비춰보고자 합니다. 닷컴 버블 붕괴 이후 IT 인프라 기업들이 부상했던 모습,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새로운 금융 규제와 기술 기업들이 성장했던 흐름, 팬데믹 이후 비대면 경제와 바이오 산업이 급부상했던 현상들을 면밀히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역사는 반복되지만 결코 똑같은 모습으로 되풀이되지는 않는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과거의 교훈을 통해 우리는 2026년이라는 특정한 시점이 어떤 점에서 과거와 유사하며 또 어떤 점에서 차별화된 모습을 보일지 깊이 있게 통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낡은 신문 헤드라인과 요동치는 주가지수 차트 속에서 우리는 미래를 위한 귀한 단서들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이처럼 과거를 학습하고 이해하는 과정이야말로 다가올 2026년의 복잡한 시장 지형도를 그리는 첫걸음이 되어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의 지형도를 면밀히 살피며 미래를 위한 귀한 단서들을 찾아 나서는 일, 그 첫걸음을 떼셨다면 이제 시선을 조금 더 멀리, 그리고 깊이 있게 확장해 볼 차례입니다. 2026년 주식시장을 이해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렌즈는 바로 기술 혁신과 그로 인한 사회 변화의 파도를 읽어내는 것이죠. 마치 거대한 숲속을 탐험하듯 우리는 혁신의 물결 속에서 새로운 기회의 씨앗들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생각해 보시죠. 인공지능, 이 단어는 이제 우리의 일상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챗봇을 넘어 자율주행차, 의료진단, 그리고 산업 자동화에 이르기까지 인공지능은 단순히 작업을 효율화하는 수준을 넘어 아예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2026년에는 인공지능이 인간의 창의적인 영역까지 깊이 침투하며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낼 것이 분명합니다.
AI 로봇이 인간과 자연스럽게 상호작용하며 도시의 풍경을 바꾸고 복잡한 데이터를 순식간에 분석해 최적의 의사결정을 돕는 모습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죠. 이처럼 AI는 기존 산업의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동시에 완전히 새로운 서비스와 제품을 탄생시키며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것입니다. 다음으로 바이오 혁명의 거대한 물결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유전자 편집 기술, 맞춤형 의약품, 그리고 노화 방지 연구는 인류의 건강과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죠. 바이오 연구실의 첨단 장비들은 질병의 원인을 더욱 정밀하게 파고들고 개인의 유전적 특성에 맞는 치료법을 제시하며 의료 패러다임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2026년에는 이러한 바이오 기술이 단순히 질병 치료를 넘어 건강 증진과 예방, 그리고 인간의 수명 연장이라는 거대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서 엄청난 시장을 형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분야의 발전은 인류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에 그 어떤 기술보다도 강력한 투자 기회를 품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클린 에너지 전환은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흐름입니다. 기후변화에 대한 위기감이 고조되면서 태양광 패널, 풍력 터빈, 수소 에너지 등 친환경 에너지 기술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죠. 각국 정부는 물론 기업들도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막대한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2026년에는 이러한 클린 에너지 기술이 더욱 고도화되고 에너지 저장 시스템, ESS, 과 같은 관련 산업 또한 폭발적으로 성장할 겁니다. 에너지 생산 방식의 변화는 전 세계 산업 생태계를 재편할 것이며 이는 새로운 인프라 구축과 기술 개발을 통해 엄청난 경제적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환경 보호라는 인류의 숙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이중의 기회를 제공하는 셈이죠. 마지막으로 메타버스는 물리적 현실과 디지털 가상 공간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형태의 사회적 상호작용과 경제 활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가상현실 속에서 사람들이 모여 회의를 하고 쇼핑을 하며 심지어는 새로운 직업을 만들어내는 모습은 이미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2026년에는 메타버스 관련 기술이 더욱 발전하고 사용자 경험이 풍부해지면서 교육, 엔터테인먼트, 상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꽃을 피울 겁니다. 디지털 자산의 가치가 더욱 커지고 가상경제가 현실 경제와 긴밀하게 연결되는 독특한 시장이 형성될 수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할 부분이죠. 이처럼 인공지능, 바이오 혁명, 클린 에너지, 그리고 메타버스는 단순히 기술적인 진보를 넘어 사회 구조와 인간의 삶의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거대한 파도입니다.
이 파도가 2026년 주식시장에 구체적으로 어떤 새로운 산업과 기업을 탄생시키고 기존 산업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깊이 있게 탐구하는 것이야말로 미래 투자 전략의 핵심이 될 겁니다. 기술 자체의 현란한 소개를 넘어 이 기술이 사회와 인간의 삶에 미치는 영향과 그로 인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에 초점을 맞출 때 우리는 비로소 혁신의 숲 속에서 숨겨진 기회를 포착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다면 이제 지금까지 다룬 역사적 패턴과 거시경제적 흐름, 그리고 이처럼 눈부신 기술 혁신이라는 세 가지 관점을 종합하여 2026년에 숨겨진 기회를 어떻게 포착할 것인지 그 구체적인 투자 프레임워크와 마인드셋에 대해 이야기해 볼 차례입니다. 복잡한 퍼즐 조각들이 하나로 맞춰지듯 이 모든 통찰을 엮어낼 때 비로소 우리는 안개 거친 봉우리에서 지도를 펼쳐보는 탐험가처럼 명확한 방향을 설정할 수 있을 겁니다. 단순한 유망 종목 추천을 넘어 변화의 본질을 이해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진정한 가치를 찾아내는 통찰력, 그것이야말로 2026년 시장에서 성공을 거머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단기적인 시세의 등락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원칙과 지혜로 무장한 현명한 투자자의 모습으로 말이죠. 역사적 패턴과 거시경제적 흐름, 그리고 눈부신 기술 혁신이라는 세 가지 렌즈를 통해 시장의 본질을 꿰뚫어 보려는 우리의 여정. 이제 그 모든 통찰을 한데 모아 2026년에 숨겨진 기회를 어떻게 포착할 것인지 구체적인 투자 프레임워크와 현명한 마인드셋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볼 차례입니다. 안개 거친 봉우리에서 지도를 펼쳐든 탐험가처럼 우리는 이제껏 보이지 않던 명확한 방향을 설정할 수 있을 겁니다. 단순한 유망 종목 추천을 넘어 변화의 본질을 이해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진정한 가치를 찾아내는 통찰력, 그것이야말로 2026년 시장에서 성공을 거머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테니까요. 그렇다면 과연 숨겨진 기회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는 단순히 언론에서 떠들어대는 인기 종목이나 단기적인 테마주를 넘어서는 본질적인 가치를 뜻합니다. 마치 복잡한 퍼즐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아 하나의 완성된 그림을 만들어내듯 역사적 교훈, 거시경제의 큰 파도, 그리고 혁신적인 기술의 물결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비로소 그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죠. 남들이 미처 보지 못하는 곳, 하지만 미래의 가치가 싹트고 있는 바로 그곳을 찾아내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첫 번째 프레임워크는 바로 과거에서 배우는 지혜입니다. 우리는 앞서 닷컴 버블 붕괴, 글로벌 금융위기, 팬데믹 이후 시장이 어떻게 재편되었는지 살펴봤죠. 이러한 위기 속에서 어떤 산업이 침몰하고 또 어떤 새로운 산업이 굳건히 뿌리 내렸는지 기억하실 겁니다.
2026년 역시 과거의 특정 패턴과 놀랍도록 유사한 흐름을 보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자산군이나 산업이 과도하게 평가받았다가 조정기를 거치거나 반대로 저평가된 분야에서 새로운 성장 동력이 움트는 방식 같은 것이죠. 과거의 교훈을 통해 우리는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도 변치 않는 원칙을 발견하고 다음 큰 파동이 어디서 시작될지 짐작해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되는 셈입니다. 마치 노련한 선장이 거친 바다에서 과거의 항해 일지를 통해 가장 안전한 항로를 찾아내듯이 말이죠. 두 번째 프레임워크는 거시경제의 큰 흐름을 읽는 능력입니다. 인플레이션, 금리, 에너지 전환, 공급망 재편 같은 거시경제 변수들이 단순히 숫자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실적과 산업의 미래를 좌우하는 거대한 힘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확인했습니다. 여기에 미중 패권 경쟁이나 자원 민족주의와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더해지면 시장은 더욱 복잡한 방정식이 되죠. 현명한 투자자는 이런 복잡한 변수들을 단순히 위협으로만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거대한 흐름 속에서 산업 지형이 어떻게 재편되고 어떤 기업이 이 변화의 파도를 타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지 예측하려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에너지 전환 흐름 속에서 친환경 에너지 기업에 대한 투자를 고려하거나 공급망 재편으로 인해 특정 지역의 생산시설이 재조명받는 현상에 주목하는 방식처럼 말이죠. 이는 마치 강물의 흐름을 이해하여 어디에 그물을 던져야 물고기를 잡을 수 있을지 아는 어부와도 같습니다. 세 번째 프레임워크는 혁신의 파도에 올라타는 용기입니다. 인공지능, 바이오 혁명, 클린 에너지, 메타버스 등 미래 기술은 단순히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기술들은 이미 우리의 삶과 사회 구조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으며 2026년 주식시장에도 새로운 산업과 비즈니스 모델을 끊임없이 만들어낼 겁니다. 중요한 것은 기술 자체의 현란함에 현혹되지 않고 이 기술이 사회와 인간의 삶에 어떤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로 인해 어떤 새로운 가치가 창출될지 깊이 있게 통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이 특정 산업의 생산성을 얼마나 혁신적으로 끌어올릴지, 혹은 바이오 기술이 인류의 건강 수명을 어떻게 연장시킬지 상상해 보는 것이죠. 혁신의 숲속에서 우리는 숨겨진 보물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보물은 아무에게나 모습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기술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것이 가져올 미래의 변화를 선명하게 그려낼 수 있는 이에게만 그 기회를 허락할 겁니다. 이처럼 역사적 패턴, 거시경제적 흐름, 그리고 기술 혁신이라는 세 가지 관점을 종합하여 바라볼 때 우리는 비로소 2026년 시장의 복잡한 퍼즐 조각들을 맞춰낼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시세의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오직 원칙과 지혜로 무장한 현명한 투자자의 마인드셋을 갖추는 것이야말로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가장 중요한 조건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숨겨진 기회는 눈앞에 보이는 쉬운 길이 아니라 깊은 통찰과 끈기 있는 분석을 통해 발견되는 보석과도 같으니까요. 이 모든 통찰을 엮어낼 때 우리는 비로소 안개 거친 봉우리에서 지도를 펼쳐보는 탐험가처럼 명확한 방향을 설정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복잡하게 얽힌 역사적 패턴과 거시경제의 흐름, 그리고 눈부신 기술 혁신의 파도 속에서 2026년에 숨겨진 기회를 어떻게 우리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단순히 유망해 보이는 몇몇 종목을 쫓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표면적인 정보 너머 변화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자신만의 견고한 투자 프레임워크를 구축해야만 하죠. 마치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선장이 나침반과 해도 그리고 기상 예측 데이터를 모두 활용하여 최적의 항로를 찾아내듯 우리 역시 앞서 살펴본 세 가지 관점을 하나의 지도 위에 펼쳐 놓아야 합니다. 이 지도는 단기적인 시장의 소음이나 일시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기업의 진정한 가치와 성장 잠재력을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해 줄 겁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 기술이 특정 산업의 효율성을 얼마나 근본적으로 바꿀지, 혹은 특정 지정학적 변화가 어떤 공급망에 새로운 지각 변동을 일으킬지 깊이 있게 분석하는 과정이 필요하죠. 성공적인 투자는 결국 사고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같은 정보를 보더라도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미래를 어떻게 그려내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가 나타나는 법이죠. 우리는 변화의 본질을 이해하려는 끈기 있는 노력과 미래 가치를 선별할 수 있는 날카로운 통찰력을 길러야 합니다. 단기적인 주가 등락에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마치 숲을 보듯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개별 나무의 건강함을 판단하는 지혜로운 투자자의 자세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게 흩어져 있던 수많은 퍼즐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아 하나의 거대한 그림을 완성하듯이 역사적 교훈과 경제적 변수, 그리고 기술적 혁신이라는 이 세 가지 요소가 유기적으로 연결될 때 비로소 2026년 시장에 숨겨진 청사진이 명확히 드러날 겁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예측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시장을 해석하고 재구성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는 것이죠. 2026년은 그저 다가올 미래의 한 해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순한 예측의 영역을 넘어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이 변화의 물결을 바라보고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미래의 부가 결정될 해석의 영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시장의 복잡한 신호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떤 전략으로 대응하느냐가 바로 당신의 투자 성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탐험했던 역사적 패턴이라는 렌즈, 거시경제라는 확대경, 그리고 기술 혁신이라는 첨단 망원경을 통해 시장의 본질을 깊이 있게 꿰뚫어 볼 때 비로소 모두의 눈에는 보이지 않던 숨겨진 기회가 마치 안개 걷힌 아침 햇살처럼 선명하게 모습을 드러낼 겁니다. 이 깨달음은 단순한 투자 정보를 넘어 미래를 주체적으로 설계하고 책임감 있게 행동할 수 있는 강력한 동기가 되어줄 겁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통찰은 2026년 시장에서 단순히 돈을 벌 기회를 포착하는 것을 넘어 급변하는 시대의 본질을 이해하고 우리 스스로 미래를 주도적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지적인 도전 과제를 던져줍니다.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든든한 나침반이 되어 불확실성 속에서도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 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결국 시장은 순간의 용기에만 기대는 자가 아니라 철저한 준비와 깊은 이해로 무장한 준비된 자에게만 그 귀한 기회를 기꺼이 허락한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십시오. 다음 시간에는 오늘 우리가 이야기했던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특정 산업 분야들을 더욱 심층적으로 파헤쳐보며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구체적인 투자 아이디어를 함께 찾아보는 귀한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